네, 어, 오늘 팔 대 사 일단 일 위 팀 케이티에게 승리를 했고 배제성 선수의 굉장히 약한 면모를 보여줬는데 오늘 완전히 무너뜨렸어요.
네.
스트렐리 선수의 호투가 빛났습니다.
그렇습니다. 오늘 스트렐리가 모처럼 본인의 모습을 좀 보여줬어요. 좋은 피칭도 했고요. 일 회부터 굉장히 공격적으로 볼넷을 내보내지 않겠다. 또 아주 강한 의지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구도 잘 됐고, 어, 타자들을 압도하는 공들을 좀 던졌기 때문에 또 좋은 기회, 공격적인 좋은 기회가 롯데에게 오지 않았나 싶네요.
네, 전, 어, 손아섭, 이대호, 전준우, 안치홍까지 아, 이 롯데의 중심 타선의 활약이 오늘은 굉장히 뛰어났는데요.
네. 오늘 뭐 운도 좀 따랐습니다. 상대가 에라도 해줬고, 그러면서 또 배제성이 또 심적으로 완전히 흔들리는 상태에서 또 집중타가 또 계속 나왔고요. 오늘은 정말 그 타자들이 어떻게 하든지 한 칸 보내려는 그런 아주 진루타를 치려는 그런 의지들이 좀 눈에 보였습니다.
네.
그래서 이게 연결이 되면서 초반에 대량 득점을 하지 않았나 싶네요.
네, 특히나 손아섭, 이대호 선수가 뭐 나가면은 다 득점, 그리고 나가, 어, 타석에 들어서면 타점, 어, 요렇게 좋은 모습을 보여준 것 같아요.
그렇죠. 네. 네.
조금 아쉬웠던 점은 칠 회에 이제 프랑코 선수가 올라왔는데 그,
글쎄요. <laughs>
그 기용에 대해서는 일단 그러면은 이제 남아있는 경기를 프랑코가 이제 불펜으로 나온다고 봐야 되는 건가요? 이거 어떻게 봐야 되나요?
글쎄요. 뭐 그건 아닌 것 같아요. 그건 아닌 것 같고, 정확하게 뭐 서튼 감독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뭐 지금 그 프랑코를 칠에 올려보냈는지는 모르겠습니다. 그건 뭐 나중에 알아서 다시 말씀을 드리겠는데, 뭐 생각지도 않은 투수 기용이었어요.
네.
뭐 프랑코 이 다음에 또 부승민 선수가 올라왔고, 그 다음에 투수들 기용도 또 올 이해가 안 가는 그런 면이 좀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.
네. 그 지금 말씀해 주셨습니다만 팔 대 영에서 프랑코가 석점 실점하면서 이제 팔 대 삼이 됐단 말이에요.
네.
그럼 이제 빨리 경기를 끝내야 되는데 어, 갑자기 이제 데뷔전을 가지는 투수가 올라오고, 어, 제구가 안 되는 투수가 올라오고 그러면서 결국 팔 대 영으로 앞서던 경기에서 김원중까지 올라오는 경기가 됐어요.
그렇죠. 아,
이게 지금 아, 내일 더블헤더가 있는데 지금 이렇게까지 해야 되는 경기인가라는 생각은 들어요.
그냥 모르겠습니다. 그 갑자기 중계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롯데가 오 강 싸움에 지금 한 발 한 발 다가가고 있는데 정말 애쓰는 사람은 허형범 캐스터하고 나밖에 없는 것 같다, 이런 느낌이 좀 있었거든요. 그러니까 모르겠습니다. 지금 코칭 스태프가 어떤 생각을 갖고 팀을 운영하는지 모르겠는데, 수치상으로도 힘들다고 지금 먼저 포기를 하고 선수들에게 기회를 준다? 이건 나중에 해도 됩니다. 나중에 오 강 싸움에서 정말 멀어졌을 때 그때 가서 해도 늦지 않아요. 그리고 지금 한 발 한 발 다가가야 되는 상태잖아요. 이런 상태라면 굳이 지금 신인 선수들이나 뭐 일, 이 년차 선수들, 내년을 바라보는 선수들에게 기회를 준다? 이거는 좀 더 밀어놔야 되지 않느냐, 그렇게 생각합니다. 결국은 김원중이 또 오늘 나왔잖아요.
그래.
나오지 말아야 되는 선수까지 나왔어요. 이렇게 되면 내일 더블헤더 경기할 때 선수들이 좀 피곤해집니다. 뭐 이러면은 조금 모르겠습니다. 뭐 롯데 코칭 스태프 생각을 저희들이 정확하게 읽고 지금 저희들이 방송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라고 확실하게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만은 바깥에서 보는 시선은 그렇다는 거예요.
알겠습니다. 일단 내일 더블헤더가 있는데 정말 기적같이 롯데가 좀 쭉쭉 올라가는 경기를 했으면 좋겠고, 어, 깔끔하게 이겨야 되는 경기는 좀 깔끔하게 그냥 이기자.
예.
좀 이 말을 하고 싶네요. 예.
에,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롯데가 지금 여유를 부릴 수 있는 그런 상태는 아닙니다.
예.
예, 절대 여유, 여유 부리면 안 됩니다.
오 위 싸움 한다고 해서 오 위라는 게 아니에요. 지금 팔 등입니다.
그렇죠.
여기까지 하겠습니다.